벚꽃이 흐드러지게 폈던 지난 봄, 신대부적지구의 임장을 다녀왔습니다. 대구 경북 아파트와 함께 신대부적지구와 압량지구 한번 살펴보시죠. 인트로 새로 만들어봤는데 어떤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조금 더 길게 만들 걸 그랬습니다. 신대부적지구를 집중 촬영했습니다. 현재 이렇게 신대부적지구가 형성되어 있고 이런 느낌이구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촬영 위치는 영상 좌측 하단에 표시해 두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넓은 부지의 신대부적지구입니다. 정면으로 부영사랑으로 우미린 코아루가 보입니다. 좌측으로는 한신더 휴플러스와 푸르지오, 저 멀리 이편한 세상이 보입니다. 현재 경산시에는 대표적인 지구단위 계획이 네 군데가 있습니다. 중산지구, 대임지구, 신대부적지구, 압량지구입니다. 달구벌대로를 따라 쭉 이어지는 이 네 개의 지구가 경산시에서 주목해 볼 만한 곳이 되겠습니다. 중산지구는 경산시의 시세를 리드하는 곳이죠. 브랜드 아파트도 굉장히 많고 가격도 상당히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형님 가셔야 아우들도 따라갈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대임지구는 임대 아파트 위주의 거대한 지구단위 계획입니다. 청년층 신혼부부를 위해서 임대 아파트 공급도 사회적으로 필요한 부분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현재는 길 건너 이편한 세상이 반사이익을 누리고 있는 중입니다. 한편 압량읍 비규제 지역으로 인해 풍선 효과를 누리고 있는 곳이 신대부적지구입니다. 언제 규제지역으로 지정될지는 모르지만 작년 십이월 십칠일 이후로 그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오월에는 압량지구의 경산 아이파크 분양 공고가 발표됩니다. 아이파크 준비 매뉴얼은 이미 공유드린 바 있어요. 아직 보지 못하신 분은 우측 상단 카드나 이어지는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압량지구의 조감도 한번 보시죠. 상당히 큰 지구 단위라는 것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최초로 통과되었는데 이천이십일 년인 지금에서야 첫 분양이 들어갑니다. 향후 압량지구의 발전이 어떻게 진행될지 기대가 되시나요?
제 생각에는 경산의 주거생활권이 옥곡, 백천, 사동에서 달구벌대로 라인으로 변화될 것 같습니다. 이 변화를 잡아내시는 분이 실거주와 투자 두 마리